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권정호 팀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베스트 셀링카 중 하나인 엑스쓰리를 전기차로 만들어서 효율성을 정말 극대화한 차량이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포 차량은 약간의 지티 성향이 조금 더 강한 전기차라고 한다면 아이엑스쓰리는 도심에서 데일리라던가 아니면 가족들하고 함께 사용하는 패밀리카로서의 편의성을 조금 더 중점을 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는 조금 더 편한 공간이라던가 그리고 승차감도 확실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가속이라던가 이런 주행했을 때의 편안함이 출퇴근이라던가 데일리로 사용하시기에 충분하고 만족스러운 성능을 나타내줍니다. 그렇다 보니 아이엑스쓰리의 이런 전문 리뷰어분들의 리뷰를 보더라도 승차감이 굉장히 좋다거나 주행 질감이 좋다, 아니면 차량의 공간이 넓다, 이런 약간 제가 말씀드렸던 특징들을 잘 설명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차량의 배터리는 팔십 킬로와트시이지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은 칠십사 킬로와트시로 조금 더 이런 배터리의 안정성에 초점을 맞춘 용량 세팅인 것 같습니다. 전면부에서 보시면은 비엠더블유의 전통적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내연기관과의 차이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엠블럼의 BMW i 시리즈를 나타내는 파란색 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면부에서 보실 거는 그릴이 윗부분은 막혀 있고 아랫부분은 냉각을 위하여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대비해서 그렇게 많은 냉각이 필요하지 않다 보니까 윗부분은 막아놓고 아랫부분에 냉각을 위한 덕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도 열렸다 닫혔다 하는 형태의 그릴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도 마찬가지로 아랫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고, 겨울에 눈이 쌓이거나 서리가 꼈을 때 이 센서의 성능을 보장하기 위해서 열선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범퍼의 디자인은 굉장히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나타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라이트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엑스 쓰리에서 이제 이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는 모델은 지금 판매하고 있는 모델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대 팔백 미터까지 비춰주고, 어, 많이들 거의 발생이 이 레이저 라이트가 작동이 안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작동되는 환경이 많습니다. 뭐 하물며 서울 시내에서는 거의 없을 수 있겠지만 뭐 경기도라던가 인천 외곽 쪽으로만 가더라도 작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실제로 이 기능을 써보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레이저 라이트가 빠진다는 사실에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디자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날렵한 형태의 정말 비엠더블유스러운 디-, 라이트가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저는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전면 측면부에서 보시면은 샤크 노즈라고 하는 저 앞에 라인도 보실 수 있고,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디자인도 약간 aerodynamic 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사십오, 사십오, 이십 인치로 적용이 됩니다. 앞 펜더에 보시면은 이 디자인을 위한 가니쉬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사이드 미러에 보시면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그 윗부분은 차량의 차체와 같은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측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정말 딱 비율이 굉장히 아름답게 되어 있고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의 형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판매 내연기관 엑스 쓰리와 대비해서 휠이 굉장히 크고 디자인이 좋다 보니까 차가 뭐 조금 더 꽉 찬 느낌이 들고 더 우람한 느낌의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고 데일리로 활용하는 차지만 정말 오프로드에서 활용해도 어, 잘 어울릴 정도로 그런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굉장히 흙밭을 달릴 때도 멋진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의 스텝은 차량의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의 복합 연비는 사 점 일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이고 정부 인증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사십사 킬로미터지만 아마 겨울에 이 정도 타실 것 같고 여름이라던가 아니면 봄, 가을에는 사백 킬로미터 이상, 컨디션이 날씨가 굉장히 좋을 때는 거의 오백 킬로미터까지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광폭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뒤쪽에서 보셨을 때 차가 굉장히 엑스 파이브라던가 엑스 식스처럼 꽉 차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칠십오, 사십, 이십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은 내연기관과 다른 점은 엠블럼하고 아랫부분의 디퓨저가 형태가 다릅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엘씨아이 모델이 적용이 되면서 디자인 형태가 굉장히 독특해졌습니다. 기존에 있던 BMW rear light 디자인하고는 완전히 다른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입체감 있게 굴곡이 과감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 가까이서 봤을 때 차가 조금 더 근육질적이고 굉장히 파워풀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라이팅이 켜졌을 때는 면발광 스타일로 굉장히 넓은 면이 켜지다 보니까 이 차량의 크기라던가 약간의 풍부한 느낌을 더 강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깜빡이를 켜셨을 때는 가운데 일자로 노란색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후진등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약간, 어, 조금 기존에 없던 디자인이다 보니까 굉장히 <laughs> 좀 어색하다라는 느낌이 있었지만 보면 볼수록 굉장히 이쁜 디자인입니다. 범퍼 옆쪽에 약간 aerodynamic을 형상화한 가니쉬도 보실 수 있고, 디퓨저 같은 경우에는 배기구가 따로 없다 보니까 굉장히 스포티하고 aerodynamic을 극대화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샤크 안테나와 브레이크 보조 등도 보실 수 있고, 어, 아무래도 해치백 타입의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먼지 같은 게 쌓였을 때 제거할 수 있는 와이퍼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도 전기 BMW i 시리즈임을 나타내주는 엠블럼의 파란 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오백십 리터의 용량을 자랑하고 중간에 턱이 없다 보니까 짐 같은 걸 실으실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배터리라던가 구동모터가 뒤쪽에 있다 보니 제가 처음에 아이엑스 쓰리가 나오기 전에는 굉장히 트렁크 용량이 내연기관하고 차이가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는 사십 리터밖에 차이가 안 나고 체감되는 크기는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충전기라던가 약간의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물망이 제공이 됩니다. 저 그물망은 이 이 열 앞쪽에 커버를 내려서 일, 이 열 뒷부분을 아예 격리시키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용량은 기본적으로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용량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캠핑이라던가 이런 아웃도어 활동을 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시가잭도 구비가 되어 있고, 트렁크 쪽에 뭐 마트에서 짐을 본 이 봉투라던가 이런 쇼핑백을 걸 수 있는 고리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커버는 이런 식으로 당겨서 거실 수 있고, 원하시면은 시트 옆쪽에 버튼을 눌러서 완전히 탈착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블라인드 자체가 굉장히 견고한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짐을 많이 실으셔도 손상이 되거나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충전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정말 사용하기 편한 충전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가 열려 있을 때는 실수로, 사용자가 실수로 이 마지막 커버를 닫지 않도록 이렇게 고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걸리는 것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완속과 급속을 할 때 커버를 따로 열 수 있도록 간단한 버튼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구가 뒤쪽에 일반적인 위치에 있다 보니까 충전하실 때 아마 불편하거나 그러시진 않을 겁니다. 보통 앞에 있으면 오히려 조금 더 불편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뒷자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프리미엄 전기차다 보니까 도어 트림도 이렇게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스티치도 한 땀 한 땀 정말 정교하게 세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따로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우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정말 고급스러운 가구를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제가 봤을 때 X, 아이엑스쓰리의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열인데 reclining이 가능합니다. 비엠더블유가 이 reclining에 굉장히 소극적이지만 아이엑스쓰리는 reclining이 가능하다 보니까 뭐 가족을 태우거나 아니면 다른 지인들이 뒷자리에 앉아도 굉장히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가죽은 기본적으로 버네스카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reclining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 레버로 움직이실 수 있고, 어, 자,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제가 최대로 세웠을 때는 요 정도, 그리고 최대로 눕혔을 때는 지금 보시는 요 정도의 각도 차이가 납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요 정도 각도 차이도 굉장히 느낌이 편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비엠더블유가 이 뒷자리 각도가 너무 누워 있으면은 전방 추돌이나 후방 추돌 시에 이 탑승자의 목부상 위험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reclining에 좀 소극적인데, 아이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용도가 패밀리카 용도로 많이 사용하다 보니 reclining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중간 부분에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과 송풍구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아이엑스쓰리의 이 시트가 아랫부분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는 편인데도 제가 앉았을 때 앞쪽에 공간이 제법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중간열에 앉으실 때도 턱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발을 양쪽에 놓으시면은 편하게 앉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 저희 회사 차를 이렇게 직원들이 아니면 개인 차를 직원들이 이렇게 다 같이 타고 갈 때 제가 조금 키가 작다 보니까 중간에 많이 앉는데 저는 그렇게 발이 불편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정말 뒤에까지 깊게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에 앉아서 이렇게 썬루프를 봤을 때 정말 내 뒤로 끝까지 무한하게 펼쳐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썬루프가 굉장히 커서 확실히 이 이 열에 앉았을 때 개방감이 정말 좋다라고 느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비엠더블유에서 이렇게 깊게 파놓은 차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느낌이 들 정도로 기-, 굉장히 깊게 파여 있습니다.
일 열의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레이아웃은 운전자 쪽으로 약간 집중이 되어 있는 스타일입니다. 워낙 비엠더블유가 이 운전자 집중형 인테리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조수석 쪽에 이러한 인테리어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각을 깊게 그리고 선을 굉장히 과감하게 사용을 해서, 어, 정말 전투기의 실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우드 트림의 이런 컬러 매치하고 조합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실내 모니터 밑에는 버튼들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 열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도어 마찬가지로 일 열 도어도 위에 아래 다른 컬러, bi color로 가죽이 덧대어져 있고 스티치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하시면서 노래를 듣거나 아니면 라디오를 들으실 때 굉장히 좋은 음질로 귀까지 즐거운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포 차량하고 동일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네스카 가죽이다 보니까 내구성도 좋고 차량에 이런 앉았을 때 착좌감, 질감도 굉장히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놀랬던 게, 어, 전기차는 이렇게 뭔가 차량을 충전하거나 할 때 차량에서 쉬, 쉬는 일이 많은데 아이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굉장히 많이 뒤로 눕혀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지금 보시면은 거의 안마의자 각도로 누워지다 보니까 차에서 뭔가 수면을 취하거나 휴식을 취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별다른 생각 없이 눕혀보고 어, 이렇게 많이 눕, 눕는구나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차량에 충전기를 꽂아놓고, 보통은 이제 집에서는 주차를 해놓고 충전기를 꽂아 놓아서 쓸 일은 없지만 고속도로 같은 데서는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에 보시면은 버튼들도 이렇게 구성이 누르기 쉽게끔 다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버튼들이 몰려 있고, 가운데에는 열선, 그리고 오른쪽에는 볼륨 조절이라던가 미디어 관련된 것들이 있습니다. 출시 초기에는 기어봉이 적용되었지만 지금은 기어 노브로 변경이 되어서 가운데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스크래치가 많이 날 수 있는 부분은 무광 소재를 선택해서 이 스크래치 발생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해보니 중간에 하이 글로시 부분도 기스가 생각보다 잘 안 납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을 위한 충전 패드도 있고 이쪽에 커버도 이렇게 내려서 간단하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깨알같이 아이엑스 쓰리의 엠블럼도 표시를 해놨습니다.
화면 밑에 에어컨 조작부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사용해 보니까 아이드라이브 나인과 아이드라이브 세븐을 비교했을 때 서로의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드라이브 세븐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나와 있다 보니까 에어컨 관련 조작을 하시기에는 조금 더 직관적인 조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라던가 바람 세기는 이렇게 액정으로 표시를 해주고, 열선의 색이라던가 버튼에 활성되는 정보는 위에 엘이디로 별도로 표시를 해줍니다. 비상등 옆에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설정을 위한 버튼이 별도로 나와 있어서 필요시에 전체 다 켜거나 끄거나 개별 설정을 편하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지원을 하고, 아이드라이브 세븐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가 터치하기 쉽게끔 왼쪽에 이런 메뉴들이 몰려 있어서 주행하면서 누르시기에도 편한 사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 적용이 돼 있어서 간단한 손동작으로 볼륨 조절이라던가 다음 노래라던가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겨울에 이 배터리가 차가울 때는 충전 속도가 안 나와서 그 배터리를 데펴주는 배터리 예열 버튼도 설치된 앱 메뉴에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이 기능들을 즐겨찾기로 설정해서 빠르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전기로 다시 태어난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링카 아이엑스 쓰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 차량을 한 일주일 정도 운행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연비가 거의 한 칠 킬로와트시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칠십 킬로와트시 실사용 배터리 용량으로 계산해 봤을 때 대략 사백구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니 아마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불편함 없는 주행 가능 거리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한 이 열 뒷자리와 고급스러운 승차감, 그리고 부드러운 가속감이라던가 이런 주행 질감 덕분에 아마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거나 데일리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량이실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